안녕하세요. 진형쌤입니다. 여러분들 월요일 잘 보내셨나요? 저는 수요일까지 휴가입니다. 가는 데는 없어요. <laughs> 그냥 집에서 뒹굴거리고 있는 중인데, 그래서 사실 유튜브를 날마다 올려도 됐는데요. 이게 또 확 무서운 거예요. 제가 뭐 할 때마다 자꾸 그러거든요. 제가 보통 때 할 게 많아서 아침에 5시에 일어나는데 유튜브 영상까지 올리려니까 막 더 늦게 자고 더 빨리 일어나고 막 난린 거예요. 거기다 다음 달에 토익스피킹 문제 유형도 바뀌어서 자료도 또 다 뒤집어야 되거든요. 아, 나 이거 못하겠다. 그리고 또 다 놔버렸는데 제가 쉬면서 어떤 책을 읽고 정신을 번쩍 차리고 다시 이제 찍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그 책은 내일 말씀드리고 일단 저번에 안 올렸던 여섯 번째하고 일곱 번째 우리 짧은 문장 있죠? 그 영작 영상부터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문장에 발음 한번 올리고 영작 한번 올리고 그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여섯 번째 날 했던 문장부터 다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목적지가 아닌 여행에 집중하세요. A에 집중하세요. 라고 할 때는 focus on A만 하고요. 또 원한다면은 B가 아니라 not B를 뒤에 붙여도 되고 빼도 되고 그거는 그때그때 다릅니다. 자, 그럼 다시요. 목적지가 아닌 여행에 집중하세요. 를 영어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까요? Focus on the journey, not the destination. 양이 아닌 품질에 집중하세요. Focus on quality, not quantity. 나쁜 소식이 아니라 좋은 소식에 집중하세요. Focus on good news, not bad news. 그리고 또 누군가가 문제가 생겼는데 자꾸 쓸데없는 것만 신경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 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문제에 집중해. Focus on the problem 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아, 이거 너무 강하고 명령조다 싶으면은 You should focus on the problem 이라고 얘기하면은 문제에 집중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 이런 뉘앙스로 들리고요. 좀 자신 없게 들리긴 하지만은 더 부드럽게 얘기하고 싶다. I think you should focus on the problem 이라고 얘기하면은 내 생각에 너가 문제에 좀 집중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 이런 느낌인데요. 사실 말보다 중요한 건 항상 눈빛이라든지 그 말투 자체죠. 다음으로 가볼까요? 이번에는 문제가 아닌 솔루션에 집중을 해라. Focus on solutions, not the problem. 장애가 아닌 능력에 집중하세요. Focus on ability, not disability.
부정적인 것들이 아닌 긍정적인 것에 집중하세요. 긍정적인 것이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는 focus on the positives. 보통 형용사 앞에 the를 붙이면은 뭐뭐하는 것들이 되죠. 그래서 the rich가 부자인 사람들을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부정적인 것들이 아닌 긍정적인 것에 집중하세요 라고 말할 때는 focus on the positives, not the negatives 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체중 감량이 아닌 건강에 집중하세요. 체중 감량을 할 땐 근데 진짜 건강에 집중하셔야 돼요. 제가 거의 한 20년을 제 에너지의 반 이상을 다이어트에 신경을 쓴 것 같은데 지금도 조금만 신경 안 쓰면 금방 확 찌거든요. 잘 찌는 타입인데 다이어트 할 때 몸무게만 신경을 쓰니까 항상 요요가 다시 오더라고요. 건강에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건강도 그냥 몸 건강뿐만이 아니라 정신 건강도 같이 해야지 안 그러면은 다시 계속 찌더라고요. 저는 명상을 병행하고 나서 요요가 훨씬 덜 옵니다. 자, anyway, 체중 감량이 아닌 건강에 집중하세요. Focus on well-being, not weight loss. 어려움이 아닌 새로운 기회에 집중하세요. Focus on new opportunities, not difficulties. 다른 사람들이 아닌 당신에 집중하세요. Focus on yourself, not others. 당신을 사랑하는 것에 집중하세요. Focus on loving yourself. 그럼 이번에는 마야 앤젤로가 얘기했던 다른 사람의 구름에 무지개가 되어보세요. 문장을 활용해서 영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뭐뭐가 되도록 노력하다라고 할 때는 try to be A라는 표현을 썼었죠. 무지개가 되도록 노력해보세요. Try to be a rainbow. 다른 사람의 구름이 in someone's cloud. 자, 그러면은 try to be를 활용해서 좀 더 많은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적으로 되도록 노력해보세요. Try to be positive. 현실적으로 되도록 노력해보세요. Try to be realistic. 공평하게 되도록 노력해보세요. Try to be fair. 달라지도록 노력해보세요. Try to be different. 당신 자신이 되도록 노력해보세요.
Try to be yourself. 당당해지도록 노력해보세요. Try to be confident. 강해지도록 노력해보세요. Try to be strong. 책임감을 가지도록 노력해보세요. Try to be responsible. 이번에는 better를 써서 날마다 더 나아지도록 노력해보세요. Try to be better every day. 또 누군가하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최소한 난 친절하려고 노력은 하잖아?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요. 최소한 at least I try to be kind. 아니면 좀 더 길게 해볼까요? 최소한 난 너한테 친절하려고 노력은 해. 근데 너 왜 나한테 그것도 안 해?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요. At least I try to be kind to you. 너한테 이런 식으로 좀 너를 더 강조하고 싶을 땐요. At least I try to be kind to you. 상황에 따라서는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이제부터 녹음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까요? Try to be better every day. Focus on quality, not quantity. Try to be confident. Focus on solutions, not the problem. Focus on new opportunities, not difficulties. Try to be strong. Focus on loving yourself. Try to be yourself. 자, 그럼 이제 녹음했던 것을 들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기 목소리 듣는 건 항상 고통스럽습니다. 저는 이 고통을 날마다 겪고 있는데요. 그런데 듣는 거하고 안 듣는 거하고 실력 향상하는 속도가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잊지 말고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진형쌤이었습니다.